돈 맞나요? 이렇게 하는 거 맞을까요?
먹어봐. 아.
좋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컨셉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컨셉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컨셉은 저희 팬미팅 이름이 heart cream이잖아요. 그래서 이 heart cream의 어떤 달달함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컨셉적인 부분을 좀 해봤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뮤비랑 노래 괜찮던데 이거 첫 무대죠, 이번에?
네. 그쵸. 이번에 사실 저희 팬미팅 heart cream 무대에서 하려고 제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계속 라이브를 하고 싶었는데 꾹꾹 참고 있었어요. 아마 오신 분들은 처음 저의 첫 라이브 무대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팬분들이 많이 기다리실 것 같아요.
아, 기다린다고요? 기다린다라. 아까 다 외웠나? 다 영어야, 씨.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뭔가를 지독하게 기다려본 적 있어? 누군가를 기다리는데 뭔가 기다림에 기다림에 지쳐서 혼자 시간을 보냈다가 혼자 무언가를 찾다가 1년 만이지? 다들 나를 기다려주었고 나도 기다리는 게 있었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기다린다는 것은 과거의 어느 한 곳에 머물러 있는 느낌이기도 해. 시간을 붙잡아줄 수 없으니까. 왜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을 무언가를 기다리면서 고통스러워할까? 기약이 없기 때문에? 기다림 속에서 찾을 수 있는 게 도대체 뭐길래?
그럼에도 우리는 항상 기다리지. 삶은 곧 기다림이라고 해도 될 만큼. 기다린 만큼 기뻐하고 또 슬퍼하고, 기다리는 과정은 고통이기도 하고 또 힐링이 되기도 하고. 하긴 생각해보면 기다림을 통해서 뭔가 얻기도 하지. 오늘 우리가 만났듯이.
Yo, this song is dedicated to my girl. You're my world, my all.
Just wanna love you. Just be my baby.
정말 인형처럼 예뻐서 볼수록 사랑만 싶어. 세상 누가 널 앞에 두고 귀여움을 말할 수 있어. 모습보다 소중해. 감히 비교해서 미안해. 너는 날개를 감춘 천사. 갑자기 나올까 겁나.
이런 연기가 제일 어려워요. 그냥 너 신나라 이런 인사하는 게 제일.
자, 신나주세요. 연습이 좀 필요하신가요? 한번 계속 해보실까요?
예, 이건 아닌 것 같아.
감독님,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먹어봐. 아.
가끔 정신을 쏙 빼놓는 너의 애교에 온몸이 녹아. 일부러 돌려보고 싶어. 그래도 예쁠지 궁금해. 이건 편이라면 편이야. 네 목소리 없이.
못 자. 네 꿈 없이는 잠을 못 자. 행복이란 이름의 큰 병. 내가 아주 못돼서 거짓말이 아니야. 감사해, 감사해. 이 말로는 부족해. 사랑스러워 넌 나의 애기야. 너무 귀여워 넌 나의 애기야. 정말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어쩐 걸 깨물고만 싶어 또 듣고만 싶어. 넌 나만의 baby, 영원한 나만의 자기. 아주 꼭꼭 숨겨놓고서 나만 볼래.
오케이, listen baby.
보면 볼수록 더 좋은 걸. 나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하는 걸. 너를 보면 너무 행복해져. 나도 몰래 내 입술로 사랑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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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이제 네가 대답할 차례. 매일 너도 듣고 싶어. 어떻게 stop.
애기 촬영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너랑은뭐든 Out of Time 오늘 하루 만에 다 찍어냈는데 혹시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만의 자기.
진짜 그만. 너무 다 봤어.
나만 볼래. 나만 볼래.